안녕하세요 여러분, 뿌직입니다. 이미 제 커뮤니티나 스토리를 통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. 와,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 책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 구매 방법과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 책의 제목은 퐁당보들젤리 뿌직슬라임이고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을 바탕으로 목차를 나누어서 액체 괴물을 만드는 방법을 그 과정을 예쁘게 정리해놓은 책이에요. 그 영상별로 숨은 에피소드들을 적어두기도 했고 백문백답 Q&A도 넣어서 여러분들과 제가 이제 소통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. 또 특별한 점 한 가지, 제가 앞으로 올리게 될 미공개 영상 10가지를 책에서 미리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. 대충 이러한 책입니다. 이제는 구매 방법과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영상을 올리는 지금 온라인 서점 4곳에서 책을 예약 판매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이에요. 예약 판매 링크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판매는 4월 16일 화요일까지이며 예약 판매를 통해 구매하신 분들께는 선착순 한정으로 제 친필 사인이 포함된 책을 보내드립니다. 제가 책에 친필 사인을 하는 영상은 이 영상의 뒷부분에 넣어놓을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벤트였고요. 두 번째 이벤트로는 책 구매자분들과의 만남, 즉 사인회 팬미팅인데요. 책을 구매해주신 분들께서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있는 네이버 폼 신청 링크에 들어가셔서 팬미팅 신청 양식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사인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오, 제 인생 첫 팬미팅 사인회인데요. 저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. 이건 약간의 TMI인데 제가 작년 이맘때쯤 제 버킷리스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뿌링클 분들과 실제로 만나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요. 그걸 이번에 이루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사인회는 아마 5월 초에 하게 될 것 같고요. 자세한 장소와 일정은 자막으로 띄워놓겠습니다. 또 추가로 온라인 판매는 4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될 예정이고 전국에 있는 교보문고, 예스24, 인터파크, 알라딘 이렇게 4가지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책 소개와 구매 방법, 이벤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제가 예약 판매 구매자분들, 선착순 구매자분들을 위한 친필 사인을 하는 그 영상이 나올 겁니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책을 내게 된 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정말 저를 이렇게 항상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 그러면 이제 사인하는 영상 보러 가실까요? 뿅뿅.